2024년 1월 15일 국내에서는 앨리스와 텔레스의 환상공장으로 알려진 마보로시가 넷플릭스에서 공개를 앞두고 공식 PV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いつみは政宗に恋をしたの。
14세의 중학생 마사무네는 친구들과 집에서 시험 공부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창문 너머로 갑작스러운 제철소의 폭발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늘에 균열이 생겨났다가 잠시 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폭발 사고로 인해 마을의 모든 출구가 막혀버려 나갈 수도 들어갈 수도 없고 거기에 시간마저 멈춰버려 나이도 먹지 않는 환상의 세계가 생겨납니다. 마을의 주민들은 이대로 아무것도 바꾸지 않으면 언젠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지금의 자신을 잊지 않도록 자신 확인표를 작성하여 제출하는 것을 의무로 하게 됩니다. 자신 확인표에는 주소와 이름, 나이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에 취미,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까지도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마사무네는 장래의 꿈도 버리고 사랑하는 마음도 억누르며 지루한 일상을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변화가 차단된 채로 많은 시간이 지나가게 되고 그러던 어느 날 마사무네는 관심이 가는 신비한 분위기의 동급생 소녀인 무츠미에게 이끌려 제철소 제5용광로에 발을 들입니다.
私の名前 どういう字書くか知って。
그리고 그곳에서 말을 할 줄 모르는 야생의 늑대 같은 분위기의 소녀인 이츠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사무네와 두 소녀의 만남이 환상의 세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시작하고 변화가 금지된 세계 안에서 참을 수 없는 한 명의 소년과 두 명의 소녀들의 멈출 수 없는 사랑의 충동이 세상을 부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 작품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하실 분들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극의 설정은 환상의 세계가 존재하고 있고 또 현실 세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철소의 폭발 사고로 인해 두 개의 세계로 분리되어 버립니다. 시간이 흐르지 않는 환상의 세계에 살고 있는 마사무네와 무츠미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14살에 머물러 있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성인이 된 마사무네와 무츠미는 결혼을 하였고 5살짜리 딸과 행복하게 살던 중에 축제에 갔고 거기서 딸이 실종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딸은 미아가 되어 당황하여 돌아다니던 중 우연히 열차에 타게 되고 환상의 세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고로 이츠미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던 마사무네와 무츠미의 딸입니다. 환상의 세계에서도 마사무네와 무츠미는 서로 좋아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그 사이를 현실 세계의 자신들의 딸인 이츠미가 아빠인 마사무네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츠미는 자신에게 상냥하게 대해주는 마사무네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고 접촉을 하려는 시도까지 하게 됩니다. 그것을 목격한 무츠미가 엄청나게 화를 내는 장면도 나옵니다. 아마도 오랜 시간 만나지 못한 현실에서의 아빠인 마사무네에게 본능적으로 끌림을 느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마사무네는 무츠미에 대한 사랑이 더 컸고 이츠미와는 깊은 관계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환상의 세계에 살고 있는 마사무네와 무츠미는 우연히 생긴 균열로 인해 바깥에서 나타난 현실 세계를 보게 되고 이츠미가 현실 세계의 자신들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딸이 이츠미라는 것을 알게 된 무츠미는 비록 이츠미가 아직까지는 자신이 낳은 아이는 아니었지만 모성애를 느끼게 됩니다. 이츠미는 마을에서 유일하게 현실 세계 사람이기 때문에 나이도 먹고 있고 성장도 하는 유일한 존재로 나오고 이츠미의 감정이 격렬하게 흔들리게 되면 현실 세계와 환상의 세계의 틈에 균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이츠미의 감정이 흔들리게 되면 환상의 세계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에 이츠미는 마사무네와 무츠미의 노력으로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 이츠미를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은 마사무네의 아버지인 아키무네와 사카미라는 사람이었고 그들은 이츠미의 존재가 환상의 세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세계 자체를 붕괴시켜 버릴 수 있다고 생각해 5살의 이츠미를 제5용광로에 가둬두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시무네의 아버지는 현실 세계에서는 제철소 폭발 사고에서 죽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는 존재하지 않지만 환상의 세계에서만 존재하는 인물입니다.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제목은 마보로시라는 극중 공장의 이름을 차용하였지만 일본에서의 제목은 앨리스와 텔레스의 환상공장으로 그리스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름을 모티브로 제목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흥미로운 설정들이 들어가 있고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들도 중간중간 들어있지만 영상미나 작화의 퀄리티 또한 훌륭한 수준을 보여주기 때문에 감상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